먼저 부천FC의 선발 라인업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현 골키퍼, 김재우, 박건, 임동혁, 정준현, 남송, 송홍민, 문기한, 안태현, 최전방에는 공민현과 이현승 선수입니다. 원정팀 아산무궁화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최봉진 골키퍼, 김부관, 이용, 김준수, 박선용, 김선민, 김영남, 허범산, 최전방에는 임찬균과 김상필, 김봉래입니다. 이제 양 팀이 모두 진영을 잡았습니다. 왼쪽이 홈팀 부천FC, 오른쪽이 원정팀 아산무궁화입니다.
사실 부천에게는 이번 시즌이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죠.
예, KB 하나은행 K리그2 2018 마지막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부천FC 대 아산무궁화의 맞대결 지금 바로 시작했습니다.
또 이슈가 되는 치달로 인해서 상당히 이슈를 모았었고요.
예, 그렇죠. 앞쪽으로 한 번에 찔러줬습니다. 김상필 그대로 넘어지는데요.
오!
왼쪽으로 벗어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슈팅까지 연결을 한 게 아니라 앞쪽으로 쳐놓고 대시를 하려고 했었는데 자, 이게 통하지가 않았었고요.
예,
오히려 그냥 한번 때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박동혁 감독은 공격적인 축구를 많이 지향을 합니다.
그렇죠. 오른발 그대로 때립니다.
부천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쉽사리 올라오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지금처럼 과감한 슈팅을 한번 때려볼 필요가 있죠. 더군다나 이제 K리그2 우승 세레머니를 했을 때 오!
예, 오, 예, 오! 막아내는 과정에서 볼이 그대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넘어졌지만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부천FC의 공격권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연결지었습니다. 그대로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최봉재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순간적으로 찔러주고 그리고 공민현의 대시 또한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이제 경합을 해줄 때 수비가 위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찬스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수비수를 뚫어냈습니다. 안태현 땅볼 크로스 박스 안쪽 뒷발로 내주는데요.
자, 왔어요.
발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뒤에 들어오는 이현승을 봤는데 오히려 결 따라서 공민현이 마무리를 졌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자, 지금은 안태현의 측면 돌파가 너무나 훌륭했어요.
그렇죠.
김봉래예요.
김봉래 돌파 시도. 김봉래 짧게 내주고 리턴 패스 받았습니다.
자, 왔어요.
김봉래 왼발 슈팅! 골키퍼 정면.
힘이 완벽하게 실리지 못해서 슈팅의 파워가 조금은 아쉬웠었고요. 감아차는 수비벽을 넘기는 슈팅은 문기한 선수가 또 준비를 하겠죠.
예, 문기한 흘려주고 임동혁 오른발 슈팅! 펀칭! 볼이 살아있고요. 다시 한번 오른발 슈팅!
오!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손흥민도 슈팅 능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할 수가 있었고 지금 손흥민 선수가 잘 때려줬어요.
예, 전진 패스 오른쪽까지 연결됐습니다. 높게 크로스 붙여줬습니다. 박스 안쪽 헤더! 이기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오른쪽 연결, 공간이 넓습니다. 안태현.
얼리 크로스 붙여줬어요. 박스 안쪽까지 펀칭 비어있는데요. 뒤쪽에서 공민현 받아두고 오른발 슈팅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자, 슈팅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는데요.
물론 뭐 부천이 많이 뛰는 팀이기 때문에 미드필더 지역에서 얼마만큼 뛰냐 또 몸으로 버텨줄 수 있느냐가 자!
헤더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문기한의 코너킥 궤적 그리고 이 박건 선수의 대시하는 타이밍까지 너무나 훌륭했었는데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전반전 추가 시간 1분이 주어진 상황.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KEB하나는 K리그2 2018 마지막 라운드 부천FC 대 아산무궁화의 전반전 경기, 양팀 모두 득점은 없었습니다. KEB하나는 K리그2 2018 36라운드 부천FC 대 아산무궁화의 후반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습이에요.
반대편 길게 넓은 공간을 봤습니다. 좋은 기회를 맞고 있는 아산무궁화 임창균.
임창균이죠.
임창균 박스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쏘!
왼발 슈팅이 멀리 벗어나면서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뺏어냈습니다. 박스 안쪽 슛!
자, 또 왔어요.
막아냅니다.
자, 기습적인 슈팅이었는데 힘이 완벽하게 실리지 않았고 더군다나 정면이었습니다.
돌파 시도 얼리 크로스 붙여줍니다. 헤더 굴절됐어요. 박스 안쪽.
아시안게임에서는 또 황인범 선수가 아산 소속으로 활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안쪽으로 꺾어 들어오면서 왼발 슈팅 막아냈습니다.
또!
다시 한번 공격 기회가 살아있습니다. 크로스 박스 안쪽 뒤로 흘렀어요.
자, 또 찬스예요.
왼발 슈팅 굴절됩니다.
왔어요.
볼이 살아있는데요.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찔러주고 오른발 슈팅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이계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허범산이 두 번 때리기는 조금 그러니까 김상필에게 연결을 해줬는데 김상필 선수가 임팩트가 완벽하지가 않았어요.
예.
자, 김영남이 측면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왼발 슈팅 마무리까지. 지금은 이기영 골키퍼의 감각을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수비 숫자 4명, 공격 숫자 3명. 왼쪽 측면 크로스 박스 안쪽으로 붙여줬습니다.
오!
헤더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김윤도에게 거의 택배급의 크로스가 올라왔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네요.
예.
김윤도가 어필을 하는 게 본인의 머리에 터치 이후에 재차 터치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같았고요. 하지만 부천은 이제 감독 선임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지창수예요.
뺏어냈어요. 완벽한 오픈 찬스를 받고 있는 부천FC입니다.
자, 지창수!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막혔습니다.
자, 지금 최봉진은 본인이 실수했고 본인이 막았네요.
예.
지금 서울 이랜드와 수원FC가 1대0으로 서울 이랜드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예.
자, 다시 한번 내주고 오른발 슈팅 떴습니다.
글쎄, 오, 좋았어요! 자, 글쎄요. 진창수가 낮게 깔리는 볼에 의해서 한번 막혔기 때문에 지금은 상단을 노렸었는데 너무 상단을 의식했던 걸까요?
예, 진창수 선수의 이 움직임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문기한 반대편 넓은 공간을 봤어요. 정확하게 연결됐습니다. 왼발 크로스 붙여줍니다. 펀치! 골키퍼와 가까운 곳으로 향하면서 크로스를 쳐냈던 최문수 골키퍼입니다.
치달의 달인 안현범이 들어왔기 때문에 안현범의 스피드를 활용한 플레이를 좀 기대를 했었는데 볼이 안현범 쪽으로 많이 돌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른발로 높게 붙여줬습니다. 펀칭! 멀리 벗어나지 않았어요. 박스 안쪽 볼이 굴절됐고 밀어줍니다. 오른발 슈팅! 골!
와!
아산무궁화의 선취골!
자, 지금은 프리킥, 그 이후에 이용과 이기현의 경합, 그리고 앞쪽으로 붙여줬을 때 이용이 김윤도에게 연결을 해줬던 게 김윤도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김윤도의 이번 시즌 세 번째 득점, 경기 직전 경기 종료 막바지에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이 터졌습니다. 스코어는 1대0. 굴절된 공에 대해서 집중력이 굉장히 높았던 아산무궁화, 결국에는 득점까지 연결했습니다. 추가 시간에 오늘 경기의 선취점을 뽑아내고 있는 김윤도 선수입니다. 하프라인 근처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일단 이정찬이 스로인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르게 공격 진행을 가져가고 있는 부천. 주심의 휘슬이 여기서 울리는군요. KB 하나는 K리그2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부천FC 대 아산무궁화의 맞대결. 아산무궁화가 끝까지 리그 우승팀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승점 석점을 챙겼습니다.